자, 그 다음 제품이 제가 오늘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제품이에요. 네, 애터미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라는 굉장히 어려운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어, 니들 패치예요. 바늘이 달려있는 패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크게 제가 적어놨지만 사실은 눈가에 붙이실 수 있는 작은 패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적어놨죠? 네. 어, 뭐 이렇게 되게 네 가지 포인트에서 설명을 했는데 어, 자극 없이 붙이고 그리고 즉각적으로 붙이자마자 인스턴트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유일해요. 마이크로 니들이 들어간 제품 중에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은 제품은 유일한 제품입니다. 근데 니들 패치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죠? 니들 패치가 뭐야? 니들이 뭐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니들이 뭐예요? 바늘이죠? 네네네. 니들 시술 받아보신 분 손 없으신가요? 아, 없으시지 않을 것 같은데. 피부과 가시면 니들 시술이라는 걸 많이 받습니다. 요즘도 받고 예전에도 받았죠. 니들 시술이 뭐예요? 바늘로 살을 뚫어요. 예, 뚫어가지고 어, 피부가 반응하는 것들에, 그러니까 자가 활성화를 통해서 피부에 주름을 펴거나 피부 미백을 하는 시술들을 일반적으로 많이 받으십니다. 그런 시술들의 인사이트를 얻어서 개발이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부제 없습니다. 무방부제 처방으로 해서 네 가지 단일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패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어려운 제품이니까 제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요거는 바르는 제품이 아니십니다. 패치로 돼서 붙이시는 제품이고요. 어, 제가 칠판에 잠깐 그려서 설명을 할게요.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눈이 있잖아요. 네, 눈이 있죠? 그러면 여기 요렇게 붙이실 수 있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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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치가 나가요. 근데 얘가 단면으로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런 단면에 굉장히 미세한 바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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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근데 얘가 어때요? 여기 단면이 머리카락의 삼분의 일 굵기 정도 돼요. 끝점이. 어. 그래서 얘가 피부 각질층을 직접적으로 뚫고 들어갑니다. 눌렀을 때 따끔따끔하면서 좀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뚫고 들어가서 어, 이 니들이 가지고 있는 용해되는 어, 성분 자체를 직접적으로 전달을 하시면 보-, 된다고 보고요. 이게 지금 시중에 일반적으로 나오시는 니들 패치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제품들이 요 니들이 뭐냐면 플라스틱인 제품들이 많아요. 니들이 물리적으로 바늘이거나 플라스틱이거나 철사이거나 이런 제품들이 많죠. 그래서 감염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문제가 되는데 저희가 이번에 런칭을 하게 되는 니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바늘 자체가 내용물을 굳혀서 바늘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화장품을 굳혀서 바늘을 만든 거예요. 화장품을 굳혀서 바늘을 만들었고 걔가 피부가 각질층이 이렇게 있으면 제일 위에 지금 각질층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요 각질층을 정확하게 수직으로 뚫고 들어가서 그 안으로 유효 성분을 주-, 전달하게 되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 리프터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저렇게 생겼습니다. 저기 보면은 니들이 이렇게 이렇게 총총총총 박혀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부착을 할 수 있는, 저희가 상처 나면 습윤 밴드 붙이시잖아요. 이지덤이라고 된 거 붙이시는데 그거랑 동일한 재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재질에 니들이 붙어 있습니다. 얘를 수직으로 정확하게 눌러서 붙이면 어떻게 돼요? 붙이자마자 주름이 사라져요. 이렇게 말하면 제가 뻥치는 것 같죠? <laughs> 그죠? 네, 네, 뻥치는 것 같은데 저희 이미 상품 분과위에서 했어요. 그죠? 사라진 사진들 제가 받았습니다. 붙이면 정확하게 사라집니다. 어떻게 사라지냐? 유사 보톡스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보톡스 주름 펴기 위해서 맞으시죠? 어, 맞는데 부작용 많아요. 한번 맞기 시작하면은 끊을 수가 없어요, 보톡스가. 왜냐면 맞다 안 맞, 안 맞으면 어떻게 돼요? 무너져요. 무너져 내리거나 더 주름이 많이 생겨요. 보톡스를 맞으면 근육이 굉장히 경직이 되면서 마비가 되는 증상이기 때문에 보톡스는 시작하시면 못 끊습니다. 네, 부작용이 생각보다 많아요. 요즘 뭐 많이들 고민을 하고 계시는 시술 중에 하나일 텐데 그거를 자극 없이 안전하게 전달할 수 있는 보툴리늄 성분을 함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니들이 내용물 그대로 굳혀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게 녹아서 피부 안으로 바로 흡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효능 효과는 뭐 식약처에서 주는 거니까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준다라고밖에 받지 않았지만 다른 모든 니들 패치들은 저거를 받지를 못했어요. 저희가 런칭하는 것만 국내 유일하게 식약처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국내 유일하게 global audit을 다 통과를 했습니다. global audit이라고 하면은 애터미는 여기 애터미 오늘 새로 오신 분들 많으시죠? 애터미가 믿을 만한 회사인지 아닌지 아직도 많이 헷갈리실 텐데 존슨앤존슨은 어때요? 믿을만 해요? 믿을만 해요? 그 회사 audit을 통과한 업체에서 저희가 <laughs> 만들었어요. 네, 존슨앤존슨도 audit을 통과했는데 애터미 품질팀을 통과를 못해서 한참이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통과를 해서 만든 제품이고 외국에서도 실제로 많이 수출이 돼서 사용이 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micro, micro needle이라고 해서 머리카락, 지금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머리카락의 삼분의 일 굵기로 된 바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바늘을 수직으로 찔러 넣는 거니까 아주 직접적으로 화장품을 피부 안에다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 바르시는 것보다 더 강하게. 그래서 저희가 이 제품을 단독 런칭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존 주력 제품의 부스터 라인이에요. 앱솔루트 아이크림하고 같이 사용하시면 효과가 정말 끝내줍니다. 제가 이따가 임상한 자료들은 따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를 어, 처음에는 삼분의 일 굵기로 만들어서 그리고 딱 붙이시면 얘가 각질층을 뚫고 들어가면서 각질층 밑에 있는 수분이랑 만나서 반응을 해요. 그럼 수분에 녹아서 어, 전면적으로 다 흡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화장품을 바르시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른 효과 그리고 조금 더 직접적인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아까 방금 칠판에 그린 제품이죠. 네네. 요 그린 모양대로 지금 보시면 요렇게 각질층을 뚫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분이랑 만나면 패치가 녹아요. 니들이 녹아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요. 요거 지금 밑에 사진 촬영해 놓은 거거든요. 요렇게 니들이 솟아있죠. 니들이 녹아서 없어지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어떤 부분을 사용을 하느냐, 어, 제일 주름이 많이 지고 표정 주름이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많이 움직이시는 부분들이 주름이 많이 져요. 눈 언제 한번 깜빡여요? 삼십 초에 한 열 번쯤 깜빡이실 거예요. 본인이 알든 모르든 깜빡이시죠? 그리고 입은 저처럼 계속 말을 하면서 입 근육을 쓰니까 동양인들은 대부분 나이가 어디로 옵니까? 팔자주름으로 오죠. 팔자주름. 그리고 인상 쓰시는 <laughs> 인상을 쓰시면 네, 미간에 주름이 잡혀요. 근데 미간에 주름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굉장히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기도 하고 적게 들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렇게 다섯 개가 한 개로 들어있는 한 구성으로 드릴 거예요. 미간 하나, 아이 두 개, 팔자 두 개. 시중에는 어떻게 팔려요? 저희 똑같은 네이밍으로 검색하시면 가격 떠요. 네, 요렇게 아이 두 개 붙이는 가격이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 지금 현재 판매가 되고 있으신 제품이에요. 네, 깜짝 놀라겠죠? 붙였다 떼는데 이만 오천 원. 네, 하지만 <laughs> 한번 붙였다 떼보시면 네, 이만 오천 원이 아니라 이십오만 원이어도 다시 하고 싶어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은 투웨이 효과가 있는 게 붙이자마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사 보톡스, 어, 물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붙였다 떼시면 두, 두 시간을 붙였다 떼시면 바로 펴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이건 뭐 제가 제품 안 드리고 자꾸 이렇게 말을 하려니까 <laughs> 약간 좀 그런데, 어, 붙였다 떼시면 보톡스하고 똑같아요. 보툴리눔 성분이 들어있어서 근육을 이완시켜서 바로 뗐다 붙이시는 그 짧은 행동으로 인해서 붙이신다면 두 시간 정도 방치를 해놓으시면 주름이 펴지는 게 보이세요. 나중에 제품이 나오시면 반만 붙여보시면 제일 잘 아시겠죠. 이렇게 반 잘라서 반만 붙여보시면, 어, 한쪽이 어? 펴졌네? 저희 직원들도 테스트하고 이거 다 뭐 약간 처음에 볼 때는 이거 약간 사기성이 있는 제품이 아니냐 약간 이랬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실제로 펴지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 두 시간 동안 바로 붙이는, 그리고 계속 붙였을 때는 지속적으로 주름 완화에 굉장한 효과를 줍니다. 그 효과 자체가, 어, 앱솔루트 단독 사용 시보다 거의 한 두 배쯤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어, 정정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앱솔루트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화장품으로 받을 수 있는 어, 임상으로는 거의 최고치의 수치를 찍었다고 보시면 돼요. 화장품으로 그렇게 개선이 되는, 어, 화장품은 사실 국내에서는 찾기가 힘드실 텐데 그 앱솔루트에다 같이 썼더니, 어, 두 배 정도 빨리 펴지고 두 배 정도 빠른 효과 그리고 지속적인 효과를 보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 네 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가지 성분을 넣고 방부제를 안 넣을 수 있는 이유. 전부 다 무균실에서 처리를 해요. A부터 Z까지 제품을 생산하는 게 사람 손이 하나도 닿지 않습니다. 원료 투입부터 시작해서 완전 무균화가 된 처리 시설에서 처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방부제 그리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보존제 이런 것들 하나도 쓰지 않고 딱 유효 성분 네 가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저희가 임상을 했던 데이터입니다. 어때요? 요게 지금 앱솔루트 혼자 사용했을 때의 수치입니다. 라인리프트와 같이 사용을 했을 때 동일 시험군 안에서 얼마나 개선율이 보이는지가 그래프만 보셔도 딱 보이시죠? 두 배 이상 보이세요? 앱솔루트가 낮은 수치냐? 아니에요. 앱솔루트 일반 화장품 대비해서는 거의 두 배 이상의 효과를 나타내는 임상 효과를 봤던 제품이고요. 그 제품하고 믹스, 매치를 했을 때도 지금 이만큼의 더 빠른 개선 효과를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상을 설계할 때 어떻게 했냐면 이틀에 한 번씩 제품을 사용하시는 정도로 어, 임상 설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제품 가격을 고려해서 사실 그렇게 설계를 했는데 가장 빨리 효과를 보시려면 그냥 다다다닥 붙이시면 돼요. 어, 하루에 한 번씩 그냥 쭉 붙이시면 이 주 정도면은 주름이 확 없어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의심 가득한 눈초리로 저를 보시는데 <laughs> 아유, 제가 설마 안 없어지는 거 들고 나와서 네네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만 명의 만 시간을 뺏어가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너무 의심스러워가지고 제가 한 육 개월을 썼어요. 네, 육 개월을 써보고 안 써보고 써보고 안 써보고 했던 제품이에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업체에서 거짓말을 하나, 저희를 상대로 거짓말을 하나 의심도 굉장히 많이 했던 제품이고요. 어, 근데 없어져요, 실제로. 예, 정말 드라마틱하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으로 내게 됐습니다. 물론 가격은 시중 가격 대비 굉장히 싸겠죠. 저희 쪽에서 내면. 일단은 네 가지 성분이 뭘로 이루어져 있냐면 히알루론산 좋은 건 다 아실 거고요. 히알루론산이 베이스가 돼서 아세틸 옥타펩타이드라는 유사 보톡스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가 즉각적인 효과를 주는 제품이세요. 붙였을 때 바로 펴지는 거는 조호 성분으로 인한 어, 근육 이완 작용으로 인해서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안정화된 비타민 C죠. 아세, 아스코빌 글루코사이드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많이들 맞으시죠? 피부과 가고 비타민 C 주사라고 보통 불리는 주사들 많이 맞으시는데 그거랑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굉장히 어려운 네, sodium cyclic liposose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엔씨피에이라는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요. 네, 일본에서 특허가 나온 어, 주름 개선에 특화가 되어 있다라고 받는 물질이고요. 요렇게 네 가지가 구성이 돼서 아까 말씀드린 요런 니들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니들이 녹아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싹 흡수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히알루론산이 뭔가요? 히알루론산 드시기도 많이 드시고 많이들 들으셨을 텐데 얘가 수분을 보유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수분을 본인의 몇 배를 보유해요? 질량의 천 배 이상을 수분 보유를 해갖고 수분을 굉장히 네네 피부 보습에 탁월한 성분입니다. 근데 피부에 넣을 방법이 잘 없었죠. 네, 분자량이 커가지고 분자 사이즈가 커가지고 화장품에 넣어도 잘 안 들어가서 사실 고민인 성분이었어요. 걔를 각질층 밑으로 바로 뚫어서 넣을 수 있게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세틸 옥타펩타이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사 보톡스 성분입니다. 보톡스라는 거는 근육을 마비시키거나 이완시켜서 주름을 없애주는 기능을 하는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바르는 보톡스 혹은 뭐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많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어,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저희가 표정 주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인상을 쓰거나 말을 하거나 웃거나 화를 낼 때 생기는 주름들은 사실은 그냥은 잘 안 펴져요. 그래서 보통은 보톡스 시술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앱솔루트를 쓰시거나 둘 중에 하나였는데, 어, 요거를 같이 쓰시면 굉장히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스코빌 글루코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불안정한 비타민 C를 안정화시켜서 피부 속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비타민 C가 피부 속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안정화시켜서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그래서 주사기에다 넣어서 찔러 넣기도 하고 몸으로 먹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고 했는데 요거는 니들 속에 넣어가지고 직접적으로 피부 안에다가 집어 넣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요? 비타민 C 주사 왜 맞으세요? 미백 때문에 맞으시죠? 그러면은 요 부분이 사실은 주름도 많이 있지만 굉장히 칙칙해지기도 쉬운 부분이에요. 그런 부분들의 미백 개선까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성분 자체는 이름이 너무 길고 어려워요. 제가 올라오기 전에, 어, 발음이 안 꼬이려고 한 백 번쯤 연습했는데 못 읽겠더라고요. 네. <laughs> 엔씨피에이라고 간단하게 읽을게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 속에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 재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이 섬유 아세포라고 불리는 게 말하자면은 피부에서 가장 근본적으로 이제 세포를 리사이클링 해주는 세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걔를 굉장히 촉진을 해서, 어, 피부 재생에 빠른 효과를 주시는, 어, 그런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렇게 네 개의 물질로만 심플하게 구성을 해서 니들을 만들었어요. 아이고. 네, 니들을 만들어서 저희가, 어, 시월 중에, 어, 아마 출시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에 석세스 때 올라올 때는 저희의 before and after 사진과 그리고 조금 더 드라마틱한 임상 사진을 가지고 다시 한번 자세하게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품을 직접 피부 속으로 전달한다. 국내 바이오 기업이 개발한 피부에 붙이는 바늘 패치 이야기입니다. 이 특이한 기술에 해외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윤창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피부에 붙이는 패치형 화장품입니다. 머리카락 삼분의 일 굵기의 작은 바늘이 촘촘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 미세한 바늘들이 피부를 뚫어 화장품 용액을 직접 피부 속으로 전달합니다. 바르는 화장품보다 전달 효과가 열다섯 배 이상 높습니다.
피부 속으로 들어갔을 때 마이크로 구조체가 제가 피부 속에서 용해가 되면서 미용 성분들이 피부에 직접적으로 투하, 투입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등 해외 시장으로 먼저 진출해 천만 불 수출탑도 세웠습니다. 미 포브스에서도 주목할 만한 제품으로도 선정됐습니다.
Limpe transparente.
약물 전달 기술 덕분입니다.
Posicione o adesivo sobre a área que deseja tratar e aplique o P E S é uma fantástica biotecnologia com excelente penetração que permite atingir as camadas mais profundas da pele.
매년 두 배 이상 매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늘 모양의 구조체가 용액을 담고 전달하는 플랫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의료 분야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아프지 않고 사용 후 의료 폐기물을 남기지 않아 주사를 대체할 수 있는데 의료 시장에서도 엄청난 잠재력이 있습니다. 현재 호르몬과 가려움증 치료제 패치를 개발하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백신 패치를 만들어 글로벌 시장을 노릴 계획입니다.
기존에 유통되던 방식이 대부분 냉장 또는 냉동 유통이 돼야 되는데 어렵게 사는 국가들, 제삼 세계 국가들의 저희 백신을 저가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국내 강소기업이 약물 전달 기술로 글로벌 화장품과 의약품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윤창기입니다.
Acropass.
나날이 떨어져가는 피부 탄력 걱정되시죠? 비싼 기능성 화장품에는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고 시술을 받자니 주사가 무서우시다고요? 그렇다면 용해성 마이크로 구조체를 이용하여 유효 성분을 피부 속으로 직접 전달하는 혁신적인 뷰티 디바이스 아크로패스로 내면의 아름다움을 스스로 관리해보세요.
Be your beautiful self.
아크로패스는 구조체 하나하나가 직접 피부에 침투하여 유효 성분을 전달하는 혁신적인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특히 에이지리스 리프터 제품 라인은 천연 보습 성분인 히알루론산과 피부세포 성장을 촉진하는 이지에프로 이루어져 있어서 마이크로 구조체를 통해 피부 속으로 전달된 유효 성분이 탁월한 안티에이징 효과를 나타냅니다. 즉, 피부에 좋은 유효 성분이 피부 겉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피부 속으로 직접 전달되기 때문에 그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실제 임상시험에서도 팔 회 사용 시 만족할 만한 안티에이징 효과를 얻을 수 있었으며 부착을 종료한 후에도 한 달 이상 효과가 유지됨을 확인하였습니다. 패치 재질 또한 상처 치료에 쓰이는 하이드로콜로이드 수분 밴드를 이용하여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ten P M Time to Acropass.
아크로패스는 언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지만 두 시간 이상 부착할 때 가장 효과가 좋기 때문에 주무시기 전에 붙이시고 다음날 아침에 떼어내는 것을 권장합니다.
먼저 부착할 눈가 부위에 깨끗하게 클렌징 후 물기를 충분히 제거합니다. 마른 손으로 파우치를 개봉하여 투명 용기에서 패치를 꺼냅니다. 패치 가운데 마이크로 구조체 부분에 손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흰색 보호 필름을 떼어냅니다. 부착할 부위에 패치 중앙을 위치시켜 살짝 붙이신 후 밀어서 붙이지 마시고 손가락으로 여러 번 꾹꾹 눌러서 밀착되도록 붙여줍니다. 패치를 붙이지 않은 얼굴 부위에는 기초 제품을 발라줍니다. 다음날 아침 패치를 떼어내고 토너로 정리합니다. 아크로패스는 집에서 직접 사용하실 수 있는 혁신적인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이제 더 이상 바르지 말고 붙이세요. 피부 속으로 직접 전달되는 유효 성분을 통해 탄력 개선, 보습 등 안티에이징 효과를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ten 피엠 Time to 아크로패스.
Rapas.